12년간 쌓아온 학창시절의 결과가 하루 만에 정해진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지만 어쨌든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함. 수능만 치면 이 지긋지긋한 학창시절도 끝난다는 생각에 최대한 열심히 하지만 자꾸 공부 때문에 폰에 집중이 안 됨. 아니 폰 때문에 공부에 집중이 안 됨. 뭔가 수능이 다가올수록 부모님이 엄청 잘해줘서 괜히 감동받음. 아무리 미신 안 믿는 사람이어도 수능 전만큼은 미역국 안 먹음. 학교나 학원에서 수능 전날만큼은 잠도 푹 자라고 했지만 긴장해서 그런지 잠 절대 잘 안 옴. 수험장 도착하면 뭔가 어색하고 긴장감 도는 그 공기 속에 내가 있다는 게 실감이 안 남. 분명 수험표도 챙기고 핸드폰도 잘 두고 왔고 전자기기도 없는데 진짜 그냥 불안한 마음이 계속 들어서 몇 번씩 확인함. 마지막으로 볼 요약집 같은 거 챙겨가봤자 수험장 도착하면 눈에 들어오지도 않음. 1교시가 시작되고 난 화작 첫 장에서 끙끙대고 있는데 페이지 넘기는 소리 들리면 초조해 죽겠음. 2교시에 객관식 즐겁게 계산하고 답 나왔는데 그 답이 선지에 없음. 엄마가 정성 들여 싸준 도시락 먹는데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음.
Watch videos showing you how to do a variety of
3교시엔 왜 내 교실만 이렇게 듣기 평가가 잘 안 들리는지 모르겠음. 지문은 괜히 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음. 탐구 시작하면 집중력은 이미 고갈됨. 이걸 빨리 끝내고 학창시절에서 벗어나고 싶은 기분뿐임. 번외로 같은 번호 3번 이상 연속으로 나오면 그때부터 굉장히 당황함. 다 끝나면 시험지 확인한다고 대기해야 하는데 그냥 빨리 뛰쳐나가고 싶고 뭐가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음. 진짜 인생에서 그렇게 길게 느껴지는 시간이 없음. 수학은 100점 맞으면 천재, 98점 맞으면 바보, 97점 맞으면 바보, 96점 맞으면 천재임. 막상 끝나고 나오면 내가 고작 이것 때문에 그 고생을 했구나 하며 뭔가 허탈함과 시원섭섭함과 뿌듯함이 동시에 몰려옴. 수능 끝나면 수험표는 최고의 입장표로 변신함. 수능 샤프는 뭔가 기념으로 잘 간직하지만 1년만 지나도 어디 간지도 모르겠음. 그리고 고1 3월 모의고사가 수능 성적이랑 같다고 해서 진짜 그러려나 고등학교 내내 생각하지만 수능 끝나고 나면 뭐 확인해볼 생각도 안 하고 다 까먹음.